위원장님이 왜 그 위원의 발언을 어떻게 규정을 하고 마음대로 통제를 하려고 그러십니까? 지금 이걸 국민들이 다 보고 계신데.
지금 30분 동안이나 지금 인사청문회가 지연되고 있기 때문에 한 얘기예요.
자, 지금 이것도 지금 청문회 지금 과정이고요.
예?
지금 또 위원장님이 이렇게 자꾸 끊으시면은 그게 청문회 방해 행위입니다.
나는 인사청문회가 진행이 되면 인사청문회를 진행할 책임이 있는 거예요.
이거
당연히 하는 거죠.
자, 제 발언 좀 하도록 중간에 좀.
예?
예, 지금 한상혁 후보가요, 제에 대해서 자료를 요구를 했는데 자료 제출이 지극히 부실하고 그것은 그나마 제출된 자료도 허위고 거짓 답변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지금 조금 전에 우리 윤상직 의원님께서도 지적을 하셨지만은 지금 이 청문회 자체가 임기 3년이 보장된 방송통신위원장의 그 임기를 중단에 강제로 중단을 하고 지금 하는 이 불법 새치기 한 후보에 대한 불법 청문회입니다. 지금 한상혁 후보는 방송통신 분야의 조국이라고 일컬어진 만큼 지금 그동안에 편향된 그런 행적뿐만 아니라 방통위원장이 내정된 이후에 그 위험한 발언을 한 위험한 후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검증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제가 자료들을 요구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반드시 필요한 자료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후보자 소송 관련해서 수임 금액 자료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후보자 비상장 주식 두 건에 대한 매수 증빙 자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배우자 통장 거래 등 재산 내역 자료가 필요합니다. 후보자 소송 관련 수임 금액 자료는 왜 필요하느냐? 지금 아시다시피요. 후보자가 지금 소송 관련 자료를 제가 요구를 했는데 어젯밤 늦게 왔습니다. 이게 지금 1150건이라고 건수만 내고 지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밤에 어젯밤 늦게 이것을 1150건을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됩니까? 예? 이것만 온 것도 말이죠. 그때 분석해도 또 이것도 지금 두 건씩 세 건씩 되어 있는 기 때문에 1년 번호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얘기한 게 1150건까지 번호까지 지금 매겨진 이것을 어떻게 어제 밤부터 지금까지 지금 분석을 합니까? 이거는 고의적으로요. 부실 자료뿐만 아니라 시간을 지연시켜서 오늘 일시적으로 이 청문회를 모면하는 꼼수에 불과한 것입니다. 더구나 말이죠. 지금 이 건수 중에서는요. 이 번호 중에서 1년 번호 1150원에 되어 있는 것 중에서 97건이 전부 언론사를 상대로 한 소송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언론사들은 MBC, KBS, 미디어오늘, 오마이뉴스 등 특정 진영을 대표하는, 옹호하는 그런 언론들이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와 특수관계, 이해충돌 관계가 있는 건지, 부적절한 거래관계가 있는 건지 이 금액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지금 전혀 지금 되지 않고 있는 거죠, 이 자료를. 오늘 청문회가 이 자료가 없다면은 이 후보자의 이 자격을, 자질을, 그리고 도덕성 문제를, 그리고 이 방통위원장으로서 이거 역할에 적절한지 아닌지를 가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지금 기준이 지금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체를 검증할 수 있는 기회 자체를 박탈당하는 겁니다, 이거.
예, 정리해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요, 이 자료를 반드시 지금 오늘 오전 중으로 제출해 주시고, 아니 만일에 이 자료가 오늘 청문회 제출이 안 된다면은 청문회를 하루 더 실시를 해야 됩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후보자의 자질을 충분히 검증해야 되는데, 그러나 이 문제는 말이죠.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은 한상혁 후보의, 자, 이 자료가 왜 필요한지는,
이거는 의사진행 발언을 넘어섭니다. 예, 예.
이 한상혁 후보가 이 자료들을 통해서 표현의 자유 침해한 것, 정치 편향성 문제, 중립성 훼손 문제, 독립성 파괴 문제, 도덕성 논란 문제, 전문성 결여 문제, 이 자격을 따질 수 있고 자격을 검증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자료가 제출되어야 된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니 충분히 지금 왜 자료가 필요한지를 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그 이유를 설명하는 거죠.
이제 박대출 의원님 이제 정리하세요.
이런 자료들이 있어야 이 6가지 항목의 자격에 대해서 우리가 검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앞으로 오늘 이 청문회를 통해서 이 자격에 대해서 조목조목 제가 따질 것입니다.
예.